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오의 잠언 시간입니다. 오늘은 30일 잠언 30장을 현대어 성경으로 함께 읽고 묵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30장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이어지는 이야기는 야게의 아들 아굴이 하는 잠언이다. 그가 이디엘과 우갈에게 이른 이야기이다. 나는 다른 사람에 비하면 짐승이나 마찬가지다. 평범한 사람이 지니고 있는 지각도 없다. 내겐 지혜도 없고 거룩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것도 하나도 없다. 하늘에 올라가 본 사람이 어디 있느냐? 바람을 움켜쥐어 본 사람이 어디 있느냐? 물을 옷자락에 감싸 본 사람이 있느냐? 땅의 경계를 그은 사람을 찾아보았더냐? 그 사람의 이름이 도대체 무엇이냐? 그이에게서 배우는 제자를 본 일이 있느냐? 내가 알고 있다면 나에게 한번 그것을 알려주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의심할 것 하나 없이 진실하지 않더냐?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대어 사는 이들은 하나님께서 그 어떤 위험도 막아주신다. 그분이 하시는 말씀에 무엇 하나라도 더 집어넣어 말하지 말아라. 그렇게 할 경우 그분이 너를 질책하실까봐 그런다. 내가 거짓말을 하게 될까봐 염려되는구나. 하나님, 제가 두 가지를 여쭈어 보겠습니다. 제가 살아있는 동안 이 두 가지를 꼭 이루어 주소서. 우선은 이웃을 속이거나 그들에게 거짓말하지 않게 하여 주소서. 그리고 가난하게 살지도 않게 하여 주시고 재산 많은 부자로 살지도 않게 하여 주소서. 그저 하루 세 때 굶지 않고 먹고 살 수 있게만 하여 주소서. 너무 가진 것이 많아 여호와가 정말 누구란 말이냐 하면서 주님을 모른 채 하지나 않을까 걱정됩니다. 또 제가 너무 가난해서 먹을 것조차 궁하여 남의 것 훔쳐내어 내가 모시고 사는 하나님을 욕되게 하진 않을까 염려됩니다. 주인에게 그가 데리고 있는 종을 헐뜯지 말아라. 그 종이 너를 저주할 경우 그 뒷감당을 어찌 다할 수 있겠느냐. 아비를 우습게 여겨 욕이나 해대고 어미에게 고맙다는 말 한마디 제대로 할 줄 모르는 세대. 더럽게 살면서도 더러운 것 닦아낼 줄 모르고 혼자서만 깨끗한 채 하며 살아가는 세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눈꼬리 거만하게 치뜨며 남들을 우습게 여기며 사는 세대. 그 이빨은 날이 선 칼이요 그 턱은 날카로운 칼날이라. 아, 이놈의 세상, 이 땅에 사는 가난한 민중들, 착취하기 바쁘고 헐벗은 빈민들, 쥐어짜기에 혈안이 되어 있는 세상.
수많은 사람들은 마치도 흡혈귀 같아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이렇게 말하면서 다른 이들의 고열을 빨아먹기에 바쁘니 도무지 만족할 줄 모르는구나. 다음 네 가지는 그만하면 충분하다 말할 줄 모르니. 스올, 문 닫아버린 아기집, 아무리 물을 퍼부어도 다 채워줄 수 없는 메마른 땅이 그 세 가지요. 네 번째는 도무지 만족할 줄 모르는 활활 타오르는 불이다. 제 아비를 우습게 여겨 눈을 치뜨고 바라보는 자식과 제 어미 말이라면 죽어도 들으려 하지 않는 자식은 개천에 사는 까마귀가 그 눈을 쪼아 버릴 것이요 독수리 밥 신세가 될 것이다. 내 머리로는 도저히 알 수 없는 것이 세 가지, 아니 네 가지가 있으니 하늘에 독수리가 날아간 자리, 바위 위에 뱀이 기어간 자리, 바다 한가운데 배가 지나간 자리, 젊은 사내가 여인과 함께 누운 자리이다. 부정한 여인도 이와 마찬가지이다. 남자와 함께 잠자리를 같이 하고도 입을 싹 씻고는 내가 무슨 잘못을 했나요? 하고 시치미를 떼는구나. 세상 사람들을 놀라 자빠지게 할 일이 서너 가지 있으니 신하가 임금이 되고 멍청한 바보가 부자가 되고 부끄러워할 줄도 모르는 막대먹은 여자가 신랑을 맞아들이고 계집종이 안주인 자리를 차지하는 것이다. 이 세상에서 사는 것 가운데 가장 작지만 무척 영리한 것 넷이 있으니 힘은 별로 없지만 여름 내 양식을 장만해 두는 개미와 연약하게 이를 데 없지만 바위 틈새에 집을 짓고 잘 사는 바위 너구리와 다스리는 임금 없어도 무리를 지어 행진하는 메뚜기와 소나기에 잡힐 법도 한데 궁궐을 잘도 드나드는 도마뱀이다. 위풍당당하게 잘도 걸어가는 것 세 가지, 아니 네 가지가 있으니 짐승 가운데서도 가장 힘이 세어서 그 어떤 것 앞에서도 물러서지 않고 이리저리 잘도 돌아다니는 사자와 그 어깨를 으쓱거리며 걸어가는 수탉과 가축대를 거느리고 돌아다니는 숫염소와 누구도 감히 맞설 수 없는 왕이다. 괜히 우쭐하여 스스로 젠치하였거든, 그렇게 멍청하게 처신하였거든, 그리고 못된 궁리를 하였거든 얼른 손으로 입을 막고 깊이 생각하여라. 우유를 잘 저으면 버터가 되고 코를 짓누르면 코피가 나오듯 화를 돋우면 싸움이 일어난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인담을 받게 하여 주셨습니다. 저희들의 마음속에 겸손함과 온유함과 또 지혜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아버지 악한 마음 품지 않게 하여 주시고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모든 성도님들이 주님의 나라와 영광 위에 또 믿음으로만 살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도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과 학업 위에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이 COVID-19 시기를 잘 이겨나가게 하시고 영광 받으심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남은 하루도 지혜의 말씀을 품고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